삼십 년 게임하면서 집회 결사 게임을 알아보자 이런 얘기는 처음 들어본 것 같아요, 오늘. <laughs>
전체를 관통하는 거는 그 안드로이드의 생존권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데, 거기서 크게 이제 두 가지 경로가 나오게 돼요. 하나는 네, 평화 루트와 폭력 루트.
스토리 경로요. 음.
새로운 안드로이드 집회 문화를 만든다면은 뭐가 될 수 있을까 상상을 해봤거든요.
어. 어. 일 인 일 드론 시대.
어, 만약에 그렇다면은 드론 뭐 드론들이 모여서 어떤 퍼포먼스를 보인다던가 드론으로 메시지를 만든다던가.
드론 보내? <laughs> 아이씨. 어. 오늘은 뭐죠?
마지막 키워드, 민주주의입니다.
음흠. 오, 빡센데? <laughs> 아, 게임과 민주주의?
앞에 세 편의 키워드는 어쨌든 부정적인 키워드였잖아요.
음. 네.
이번에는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내고 그리고 계엄을 막아낸 민주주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음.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거죠? 게임 속에 민주주의를 보여줄 때 우리 최첨단 K민주주의를 참고해라.
어, 게임이 배워야 할 K민주주의
어. 오, 예.
가시죠. 집회와 결사를 직접적으로 다루고 있는 게임이 잘 없어요.
집회 결사 게임으로 <laughs> 보통 안 다루죠.
네.
다룰 생각도 안 하죠, 잘.
민주주의를 다루고 있는 게임은 뭐 데모크라시 시리즈라던가 뭐 몇 가지가 있긴 하지만 실제로
어. 어. 데모크라시는 있는데 데모는 없어.
네.
<laughs>
그렇죠. 그래도 좀 디테일하게 이 집회와 결사를 다룬 게임이 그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
음, 예.
그 게임에서는 이제 간단하게만 소개하자면 그 안드로이드라고 하는 그 이천삼십팔 년 미래 사회의 지성을 가진 인간형 로봇들이 자신들의 그런 생존권을 보장받기 위해서 시위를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을 그리고 있는 게임인데, 인간들이 그 안드로이드를 만들었을 때는 완전히 복종하게 만드는 그렇게 설계를 했는데, 점점 그 안드로이드 마-, 마음속에 그 자아가 생겨나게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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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그야, 그러면?
일종의 버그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인간의 의도와는 좀 다르게 그렇게 자아가 생긴 안드로이드들이 인간이 기계 취급하고 막 막대하고 막 그런 것들에 대해서 분노하게 되면서 그런 본인들의 생존권에 대해서 주장을 하게 되는.
음. 음.
그래서 게이머는 그 안드로이드 세 명을 플레이하게 되거든요.
음.
여러 가지 뭐 격가지 스토리들이 있긴 하지만 전체를 관통하는 거는 그 안드로이드의 생존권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데, 거기서 크게 이제 두 가지 경로가 나오게 돼요. 하나는 네, 평화 루트와 폭력 루트, 이른바 그렇게 말할 수 있는 크게 그런 카테고리가 있고 그 사이에 여러 가지 스펙트럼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게임과 현실을 같이 놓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스토리 경로요. 음. 음.
우선 인제 폭력 루트를 생각을 해 봤을 때 <laughs> 게임이나 현실이나 폭력 루트는 정말 좀 성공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네. 어. 죽창을 들어라.
우리나라 민주주의 역사를 보더라도 결과적으로는 이 평화 루트로 가서 이 많은 시민들의 그런 마음을 모아냈을 때 뭔가 승리하게 되는, 민주주의를 지켜내는 결과가 나 나왔잖아요.
음. 음.
근데 평화 루트로 가기가 어려운 게 굉장히 빡치잖아요.
네.
어떤 불합리한 일들을 마주하게 됐을 때 분노하게 되고 그러면서 "아 이건 참을 수 없습니다. 싸워야 합니다." 이 게임에서도 정확하게 그런 인물들이 등장을 하게 되고 그런 게 한 가지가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또 폭력 루트로 빠지게 되는 거.
음. 예.
저도 인제 처음 일 회차 플레이할 때 폭력 루트로 갔거든요.
음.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평화 루트는 약간 내가 되게 수동적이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왜냐면은 이런 여론이 만들어지고 여론이 무르익어야 되고 그러려면은 한없이 좀 기다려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지금 당장 불합리한 상황, 빡치는 상황, 공격받고 막 이랬는데 그걸 견디고 참아야 되는 게 되게 힘들잖아요.
음. 네. 음. 그냥 간디처럼 막 가면서 때리면 맞고 "비폭력이다 우리는.
어.
우리 얘기 들어달라." 참으면서 그냥 쭉 가는 거야.
그게 어렵기 때문에 폭력 루트로 선택을 하는데 게임에서도 이 폭력 루트로 가게 되면은 큐티이라고 하죠.
음.
퀵타임 이벤트 타이밍 맞게 눌러야 되는 이게 겁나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막 어떤 전투 상황에서 타이밍 네 맞아요.
음. 게임의 액션은 그거야?
큐티이 게임이라고 하는데 그것들을 실패하게 되면 이제 전투에서 패배하게 되는, 지는 거기 때문에
음. 지는 거야? 어. 너가 폭력 루트 탔으니까 네 피지컬로 해라 이거구나.
어어 피지 엄청난 피지컬이 요구가 돼서 큐티이를 실패하거나 아니면은 어떤 선택의 상황에서 올바른 선택을 하지 못하면은 동료들이 죽거나 폭력 혁명이 점점 실패로 가게 되거든요.
음. 음. 네.
이런 무수한 어려움이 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 여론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어.
그러니까요.
어 '왜 저렇게까지 해야 돼?'
어.
하면서 지지를 거두는 사람들 분명히 생기니까.
네네. 게임이나 현실이나 폭력 루트로 가게 되면 말씀하신 대로 시민들의 지지를 얻기 어렵다는 거. 고런 게 있기 때문에 굉장히 폭력 루트는 쉽지가 않다.
음.
결과적으로 모든 그 퀵타임 이벤트들을 다 통과하고 뭐 선택을 뭐 다 이게 잘해 가지고 이제 끝까지 가게 되더라도 그렇게 막 유쾌한 엔딩은 아니에요.
음. 어. 음. 아 그래요.
어 이
다 개잘해야 되는데 다 개잘해서 끝까지 가도 엔딩이 썩 그렇게 흡족하진 않다.
음. 음 뭐 결국엔 뭐 안드드 안드로이드들이 승리를 해서 막 이게 자치권을 얻게 되고, 그러니까 딜칭노한 거죠.
음. 음. <laughs> 어.
무력으로 이제 인간들이 꺾어냈는데 그 상
안드로이드 무력을 어떻게 이겨.
그 과정에서 많은 동료들이 죽기도 하고 어쨌든 그 그림 자체가 썩 유쾌하지 않은 게 있고, 그리고 이게 매끄럽게 다 되지 않았을 경우, 그러니까 승리의 경우의 수는 하나인 거고 수많은 실패의 경우의 수가 있는데
어. 음. 나머지 엔딩 분기들은 다 이제 실패야? 승리는 하나고?
다 다 실패라고 하긴 그런데 어쨌든 간에 이제 막 포위돼 가지고 죽음의 위기까지 인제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은 최후의 선택으로 핵폭탄을 터뜨리는 게 있어요.
음. 오. 핵을 어디서 어디서 났어 핵이?
고거는 인제 사전에 막 준비를 해 놔 가지고 그래서 어 그 끝나는 순간까지도 핵폭탄 버튼을 안 누를 수도 있는데 이게 만약에 누르게 되면은 그게 핵폭탄이 터지게 되면서 인간은 살 수 없게 되는, 그 지역 전체가 그렇게 되면서 안드로이드가 거기서 막 안드로이드는
위험한 게임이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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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사능의 영향을 안 받아?
뭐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안드로이드는 거기서 살아가기는 뭐 그렇게 되는데 이것도 썩 그렇게 유쾌하지 않은, 그래서 폭력 루트로 갔을 때는 좀 이런 어려움이 있다.
음. 음. 음.
이 게임에서 베스트 엔딩, 준 엔딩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평화 루트라고 할 수 있죠.
권장 엔딩이네. 네.
평화 루트도 어렵긴 합니다. 되게 지난하긴 합니다.
음.
그래서 빡치는데 계속해서 참아야 되고, 그러면 동료 중에서도 특히나 이 주인공의 연인격이라고 할 수 있는 가장 신뢰할 수 있는 동료가 걔는 굉장히 호전적이거든요.
음.
"아 이렇게 이 이런데도 참을 거냐." 막
아, 그렇게 이빨로 싸워야 돼? 아까는 큐티로 뭐 <laughs> 싸웠다면은 이번에는 이제 설득하고 뭐 하고.
어 막 설득하고 막 그래야 되는 거고, 그리고 뭐 진짜 간 말씀하신 간디처럼 "우리는 폭력은 절대 쓰면 안 돼."
어. 어.
하면서 막 총알이 날아 날아온 상황에서도 그냥 묵묵히 가면서 막 총 맞아서 막 동료들 죽고 막 그런 상황을 견뎌야 되는 게 있 있는 거죠.
음. 음.
그리고 논쟁도 해야 되고, 그러면 그리고 결정적으로 뭔가 좀 수동적인 느낌.
음. 그쵸.
음.
게임할 때는 좀 화끈하게 팍 해 가지고 하고 싶은데 예, 폭력 루트에 비해서는 좀 수동적인 느낌이 나네.
음. 네. 네.
어.
어쨌든 그런 견디고 견디고 참고 해 가지고 인제 시민들의 민심을 얻게 되면은
음. 음.
Pray on just a little while longer.
Incredible. The, the Deviants. The Deviants are singing.
Everything will be alright.
결과적으로는 인제 평화 루트의 가장 베스트 엔딩은 이제 대통령을 비롯한 시 그러니까 시민들의 지지가 있기 때문에 대통령이 인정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음.
'아 그래, 안드로이드들도 인격을 가진 자아를 가진 존재고 그래서 함께 더불어 살아가자.' 뭐 이렇게 되는 건데
대통령이 인정하면은 싹 되나? 어, 대통령 겁나 세네.
자치구를 마련해 주고 시민들이 "그래 맞아. 안드로이드들이 그렇게 평화적으로 하는데 우리가 그렇게까지 나쁘게 할 필요가 없겠다."
음.
막 이렇게 민 여론이 만들어지게 되면서 하는 그런 진 평화 엔딩, 베스트 엔딩이 있긴 한.
지금까지는 그냥 게임에서 비춰온 집회의 결사 그리고 현실에서의 집회의 결사 이런 걸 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 K민주주의라고 일컬을 수 있는 새로운 집회와 결사 문화를 우리가 만들어가는 중이잖아요.
음. 네. 음. 그렇죠. 네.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음. 우리나라 기사에도 많이 다뤘지만 해외에서도 굉장히 주목했어요.
네네.
예, 무슨 콘서트 같다.
음.
그 많은 사람들이 여의도에 있다가 싹 빠졌는데 뭐 쓰레기가 없더라. 뭐 불탄 차도 없고 깨진 창문도 없고 상점들은 정상 영업을 했다더라.
음음. 음.
이러면서 외국에서 되게 신기하게 보고 있어요.
네 네.
음.
외국 형님들은 굉장히 빡센 시위도 많이 하잖아요. 우리나라는 진짜 평화로운 건데 어쨌든 이번에 제가 가장 좀 인상 깊었던 거는 사실은 그 집회 자리라고 했을 때는 굉장히 나의 그런 시간과 에너지를 희생해서 어떤 사명감 내지는 의무감으로 참석을 해서 나한테 플러스는 아닌 거잖아요.
음. 음.
그냥 개인한테 있어서.
음. 굉장히 고되죠.
아 그래요.
심지어 요번엔 추웠어.
그런 추위 막 이런 어려움들을 다 뚫고 참석해야 되는 게 지금까지의 좀 집회라고 생각을 했다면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는데 이삼십 대들이 많이 나오게 되면서 좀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낸 거잖아요.
네. 아. 음.
그래서 마치 콘서트처럼, 뭐 실제 콘서트까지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이게 예전의 집회와 같은 느낌이 아니라 고된 건 마찬가지지만 좀 만족스럽고 보람되고 지 즐거운 자리로서
음. 음. 그러니까 막 위플래시 틀고 뭐, 뭐 싸이 노래 틀고 응원봉 흔들면서 뭐 뛰고 이러던데요.
음. 어 소녀시대 노래 틀고 같이 막 음악을 즐기고 뭐 춤을 추기도 하고 하면서 많은 사람이 모였을 때 또 가지는 즐거움이 있잖아요.
예. 음.
대표적으로 뭐 월드컵 때 같이 축구 응원할 할 때처럼 혼자 지 집에서 티비 보는 것보다 같이 나가서 뭔가 마음을 함께 했을 때 굉장히 즐거운 게 있는 것처럼 문화 행사의 요소를 좀 갖추게 된 것 같아요.
느낌이 다르지. 예.
그 지점이 굉장히 좀 놀라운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집회라는 게 어떤 조직된 사람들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모이는
음. 일명 일부에서 부르는 전문 시위꾼들. <laughs> 자, 코어들이 모여가지고 머리띠 두르고.
어 그런 이미지가 있었다면은 지금은 조직된 사람들이 모인다기보다는 그냥 굉장히 느슨한 개인 내지는 그냥 뭐 트위터라든가 그런 인터넷에
어. 어. 음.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모여서 이렇게 나오는 사람들 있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면서 막 네네.
음. 연인들도 많이 가고.
느슨하지만 되게 넓은 네트워크로 참여하게 된 게 굉장히 좀 다른 K민주주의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업그레이드가 돼 가지고 이번 집회에 나타난 게 자기가 할 수 있는 역할을 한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이번에 이슈가 된 게 막 선결제 그런 것도 되게 새롭게 등장한 거고, 그 남태령 그런 집회에서는 버스를 또 대절해서 난방버스를 보냈잖아요.
예. 음. 네.
그런 것도 정말 신선한 일인 것 같고, 또 누군가는 또 이제 촬영을 해서 또 퍼나르고 뭐 그런 자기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하는 거.
음. 예. 옛날식이었으면 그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어떤 거대한 하나의 조직에서 이 조직적으로 이제 그런 사람들이 하는 거였다면은 말씀하신 대로 느슨하게 평상시에는 각자의 생업에 흩어져 있는 사람들이지만 필요에 따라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십시일반 도움을 줘 가면서 하나의 거대한 그런 그 일을 진행한다.
음. 음. 네. 음 음. 네.
예. 그런 모습이 보인다는 거죠.
네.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K민주주의 문화가 나온 거 아닌가.
아 근데 K자 붙이면 왜 이렇게 저 저렴해 보이지 요즘?
음. 앞으로 집회 결사를 다루는 게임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나오면 재밌겠다.
비슷한 소재를 만약에 다루게 된다면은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에서 보여줬던 K민주주의 사례를 많이 참고해야 된다.
음. 아. 그 디비유에서는 그러면은 평화 루트 갈 때 뭐 어떻게 뭐 집회해요?
음. 하는데
뭐 노래 부릅니까? <laughs> 응원봉 흔들고?
네. 아니, 아니야.
뭐 해요?
이게 이천십팔 년 게임이잖아요.
네.
개발은 더 이, 이전에 했을 거고, 그래서 문화가 선진적이지 못한 거고. 그냥 구호 외치고 어 구호 외치고 인제 거리에 행진하고
후진 집회야? 어. 행진. 아 고전적이네요.
고전적인 고전적인 방법에 머무는 거죠.
구호와 행진. 어.
폭력 집회와의 차이는 물리력을 쓰느냐 마느냐 딱 그 차이인 거고, 만약에 인제 좀 자유롭게 좀 상상을 해 본다면 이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으로 예를 든다면 투가 나와서
어. 냐 마냐 차이고. 어. 어. 갑자기 앉아서 노래 불러 거기서 막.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에 K민주주의를 참고해서 새로운 안드로이드 집회 문화를 만든다면은 뭐가 될 수 있을까 상상을 해 봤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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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서로 배터리 막 십시일반 해 가지고 "배터리 선결제 해 놨어요." 이러면 가서 충전하고 오고.
안드로이드 특징이 인제 디지털 기기들하고 다 친하거든요.
어.
손 대면은 막 조종 조작할 수 있고 그렇게 게임에서도 나오는데, 집회하는데 거리 주변에 모든 디지털 스피커들을 자기네들 그런 주제가를 막 트는 거죠.
음. 음. 어.
뭐 그런 것도 가능할 것 같고, 막 전광판들도 자기네들 막 홍보 영상을 튼다든가 뭐 그런 것들을 투가 나온다면은 좀 새롭게 접목시킬 수 있지 않을까.
예. 어. 콘서트처럼. 어. 음. 그러면 또 이제 K민주주의 뽕에 또 차겠네.
어 그 생각도 해 봤고요.
어.
이미 게임 속에서 뭐 그런 사례가 있긴 한데, 예를 들면은 그 포트나이트에서 그 비티에스 콘서트를 진행한 적이 있거든요.
음. 음.
게임 속에서 음악 콘서트를 하고 게이머들은 참여해 가지고 즐기는 그런 사례가 있었는데, 그런 것처럼 메타버스가 쪼끔 더 활성화된다면 이 그 가상현실 속에서 뭔가 이런 집회를 하게 되는 네.
정치적인 요구를 하는 집회를 가상 공간에서. 예. 그 실제로 그 현실 정치적인 요구는 아니지만 게임 내적인 어떤 요구를 그 모으기 위해서 게임 플레이어들이 게임 공간 속에서 집회하는 것 마냥 캐릭터들 모아 놓고 자기네들 요구 사항을 막 말하는 뭐 그런 경우는 종종 있었어요.
음. 네. 음 그렇죠.
예. 그런데 게임 그 개별 게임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좀 더 뭐 어떤 그 메타버스 차원에서 그 정치적인 요구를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상상해 볼 수 있겠다, 이 이런 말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하나 인제 넥스트를 생각해 본다면은 우리가 물리적으로 어떤 장소에 모여서 집회하는 거는 좀 굉장히 힘든 메타버스가 쪼금 더 대중화가 된다면은 어떤 플랫폼에 모여서 "우리 같이 목소리를 내자."라고 하면은 우리 온라인으로 집에서 접속하는 건 훨씬 수월하잖아요.
음. 힘들인가. 어. 음. 음.
그러면 진짜 유명 어떤 방송 같은 거 하면 백만 명도 모일 수 있잖아요, 실시간으로.
음.
그런 것처럼 새로운 형태의 그런 집회, 온라인 집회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 보는 거고.
넥스트 K민주주의 이 점 영.
네.
어. 실제로 그 기사를 보니까 정치인들이 계엄 당일날 유튜브 생중계 채널에 몇 명이 모였는가, 시청자 몇 명인가 이거를 주의 깊게 봤다고 해요.
음.
예, 그래서 엄청나게 몰려있는 걸 보고 아 막 그 느끼는 게 있었대요.
음.
실제로 그런 거 숫자로도 증명이 되니까. 음.
네. 제가 또 한 가지 생각해 본 거는 나중에는 좀 개별 개별 각자가 핸드폰 갖듯이 드론을 만약에 소유하게 된다면은
음. 음. 일 인 일 드론 시대.
어 만약에 그렇다면은 뜨면 뭐
드론 보내? 아이씨. 그럼 멀리 가?
아니 기술이 그 정도면 발전한다 치면은 그러면 본체 내가 인간이
그러면 국회의사당 상공에 막 드론 막 오천만 대 비행 금지 구역이라서 막 난리 나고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엄청 그러니까 막 상상을 해 보는 거야. 본체가 가긴 힘든데 드론 보내기 하면 그냥 재밌잖아요.
어. <laughs>
그래서 드론들이 모여서 어떤 퍼포먼스를 보인다든가 드론으로 메시지를 만든다든가 뭐 그런 상상도 한번 해 봤습니다.
어.
그래서 게임 디트로이트 비컴 투가 아니더라도 어떤 많은 사람들의 그런 마음을 모아내는 그런 방법으로서 이 이천이십사 년의 K민주주의를 참고할 수 있나 이런 생각을 해 봤습니다.
이 제가 삼십 년 게임하면서 집회 결사 게임을 알아보자 이런 얘기는 처음 들어본 것 같아요, 오늘. <laughs> 여튼 집회 결사 게임과 K민주주의를 이번 계엄을 맞이해서 얘기 나눠봤습니다.
잘 가.